왜 지명을 받은, 받은 것 같은지. 음.
솔직히 기깔나게 쳤어요.
아, 올해?
아,
네, 타율이 사 할 중반에 홈런이 열다섯 개 쳤습니다.
저도 사 할 일, 이 푼? 그리고 열다섯 개?
탈대를 친 거야. 둘이 괴물이었네.
진짜 대단한 거야. 그러니까.
맞아요.
<laughs> 자, 안녕하십니까.
네.
저는 빡코입니다.
안녕하십니까, 똥규식입니다.
오늘은 특별히 좀 여러분들과 좀 나눠보고 싶은, 그리고 또 소개해주고 싶은 선수들이 있어서 이렇게 특별한 자리를 이렇게 또 마련을 했습니다.
아,
오늘의 주제는 바로 지명입니다.
맞습니다.
지명.
그치.
이제 프로 구단에 들어가기 위해서는 이제 우리나라 구단에서 지명을 해야 이제 프로를 갈 수 있는 이제 기회가 생기는데, 규식 코치면 좀 지명이랑 관련해서 뭐 좀 어, 관련된 이야기가 있나요?
맞습니다. 네. 예. 맞습니다. 엘지 트윈스 사 라운드를 받았던 기억이 있기 때문에 저도 또
<laughs> 아, 내 인생 최대 이제 미문. 어, 왜, 왜 이 친구가 지명을 받았을까?
끝났습니다. 거기는 이제. <laughs> 왜 그러세요?
도저히 풀리지 않는 미문. 예. 네.
계약금도 두둑히 받았다고요. 아, 오케이, 오케이.
우리 규식 코치님도 어떻게 보면은 케이비오에 지명을 받아가지고 이제 들어가긴 했는데, 오늘은 어, 우리나라를 넘어서 엠엘비에도 이제 지명 제도가 있지 않습니까?
음. 그쵸, 그쵸.
오늘 여러분들한테 그 지명 스토리와 뭐 이런 걸 좀 공유하기 위해서 저희가 어렵게 두 분을 모셨습니다.
음.
자, 나와주세요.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네, 이거,
안녕하세요.
어, 간단하게 이제 인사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샌디에이고 최병용입니다.
아, 샌디에고! 샌디에고부터 일단 멋있다.
멋있다. 네, 오케이, 오케이.
아, 오케이, 오케이.
아, 보여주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템파베이 외야수 신우일이라고 합니다.
아, 이십 년, 이십일 년도
음흠.
맞습니다.
드래프트에서 한국에서 먼저 그거를 지나고 미국으로 간 걸로 알고 있는데, 한국은 어떻게 된 거예요, 상황이?
한국은 뭐 저도 그렇고 병용이도 그렇고 결과론적으로는 저희가 어찌 아니 기대하지
음. 지명을, 어.
지명이 안 됐다.
못했던. 네.
안 됐다. 난 잘렸다.
<laughs> 오케이.
아,
오케이.
케이비오에 못 들어갔다.
짜증나지.
뭐 이런, 이런
아,
아, 네.
느낌이.
결국엔 들어갔으니까 뭐 얘기해도 되지.
아, 어, 어, 이제, 이제 그건 나, 나중에 프로 가는 거고, 이제.
어, 결국엔 메이, 엠엘비 들어갔으니까. 어, 그때는 안 됐다.
그때 안 됐지.
어, 본인이 생각했을 때, 아, 요런 게 조금 부족해서 지명을 그때는 못 받았던 것 같다라고 좀 드는 생각이 있나요?
음. 공격도 잘하고 수비도 잘하고 잘 뛰고 잘 던지는 애들, 이렇게 골고루 골고루 균형이 맞는 애들을 뽑는 게 가장 우선인데 저는 너무 방망이 원툴이다.
음. 음. 만들지. 어. 음, 음.
음.
저는 제가 생각하기엔 피지컬만 크고 그냥 그저 그런 선수였다?
아, 좀 디테일함이 좀 부족했다.
네.
약 이 년이 지나고 어떻게 보면은 어 이제 빅리그죠.
음.
어, 더 큰 리그죠.
그 더 큰 리그에 가가지고.
어, 솔직히 어, 그 피지컬의 괴물들과 맞붙어서 어쨌든 구단의 지명을 받았어요. 왜 지명을 받은, 받은 것 같은지.
음, 전 솔직히 잘, 치- 잘 쳤어요.
어. 아, 빠따를.
네, 기깔나게 쳤어요.
아, 올해?
아,
네, 타율이 사 할 중반에 홈런이 열다섯 개 쳤습니다.
음.
저는 디비전 원이라는 이 년제 대학교 시즌에서 저희가 한 육십 경기 하거든요.
어. 그럼 디비전 몇 개가 있는 거예요?
쓰리까지 있죠, 디비전 쓰리.
아, one이 제일 리그에서?
높은 이 년제죠. 네, 그리고 디비전 또 원, 투, 쓰리라 해서 사 년제들이 또 있어요.
음.
그러면은 그 전체에서 지명을 하는 거잖아요.
그죠, 그, 거기 전체.
와, 그러면은 진짜 어마어마한 성적이네, 그쵸?
네, 그죠.
음, 엄청난 거네.
어.
저도 사 할 일, 이 푼?
와, 살대를 치는 거야.
그리고 열다섯 개?
와.
그러네, 솔직히 그러니까 지명 받았겠지.
그치. 진짜 대단한 거야.
둘이 괴물이었네.
그러니까.
맞아요.
<laughs>
네.
이제 미국에 가가지고 이제 다시 한번 새로운 도전을 준비하면서 내 성장의 가장 큰 원동력이 됐던 게 뭔가요?
일단 저 같은 경우는 원래 갈 때는 팔십오 킬로그램, 지금은 백 킬로그램.
어.
오.
아.
네.
오,
근데 사실 딱 봤을 때 그렇게 살쪄 보이지 않거든요. 규식이는 좀 살쪄 보이잖아요.
음. 저 백 킬로그램.
<laughs> 아, 근데
bulk up 중이라고 저 들었는데.
아, 예, 정확하게 지금 더, 더, 더 찌우려고 지금.
그러니까 올 시즌 들어가기 전에 어떻게 하면 좀 더 내가 똑똑하게 타석에 들어가서 얘가 뭘 할 건지, 내가 뭘 해야 되는지 그런 공부를 많이 하다 보니까 이미 나는 내가 너가 뭐 할지 알고 있어.
음. 음. 어, 성장했네.
그러니까, 그러니까 던져. 칠 테니까.
어, 어, 어.
근데 뭐 자신감도 더 붙고 거기서 되게 야구가 좀 더 한번 편해지는.
어, 따라는 거네.
아, bulk up을 해서 능력치를 음. 올리고 이제 머리도 쓰는 야구를 하게 됐다.
네.
그러면서 성장한 거네, 진짜.
저도 똑같이 bulk up은 했고요. 제가 호리호리 했어가지고 고등학교 하고 경험해보고 싶었어요.
오.
미국 야구랑.
얼마나 잘할까?
음.
네, 그리고 한국은 이제 내야수들이 좀 키 크면 못한다라는 관념이 있는데 이제 미국 선수들은 이제 막 메이저리그 선수들도 막 저만한 선수 유격수 하니까 예를 들어 막 코디 시거 선수 같이, 네, 저보다 크신데 하니까, 네, 이제 저 같은, 저같이 큰 선수도 하니까 그거에 대한 기술을 한번 배워보고 싶었어요.
음. 음, 그치. 어, 그치, 그치. 그치. 백구십 정도 되니까. 오.
오. 찾아낸 게 뭐예요? 미국의 대형 유격수들은 어떤 포인트가 있어?
음, 껑충껑충 다니다는 느낌?
어.
지금 좀, 어, 크다 보니까 이제 강한 어깨들을 가지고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제 강한 송구나 이제 그런 것 쪽으로 뛰어나니까 좀 그런 걸
오.
어.
배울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아, 아.
메이저리그는 자꾸 백육십오 킬로그램 뿌려버리잖아. <laughs> 그냥 달려. 우리나라랑 일본은 탁, 탁, 뭐, 탁 이런데 메이저는 죽어.
그치, 그치.
제일 불쌍해.
그러면은 이제 좀 이제 어쨌든 이 지명에 대한 스토리는 어, 들어봤으니까 좀 두 분에 대한 사실 궁금증이 좀 있거든요. 나는 그래서 미국 도전해볼 거야 결심하게 된 계기가 어떻게 되나요, 두 분은?
저는 우리나라에 있는 뭐 인서울 가면은 솔직히 야구를 할 자신이 없었어요.
아, 왜?
놀까봐.
정확하네.
아, 솔직히, 솔직히, 아, 좋다.
저는 그때 세상에 야구를 제일 잘하는 줄 알았어요.
어, 본인 스스로 그게 높았구나.
네.
아, 그 정도 자부심 있어야지.
<laughs> 네, 제일 잘하는 줄 알고.
와, 나 진짜 멋, 멋있어, 리스펙해.
어.
그래서 가.
어.
진행시켜.
돌아올 예정이었습니다. 케이비오 드래프트.
아.
아, 진짜로.
이 년 뒤에. 네. 이제 거기에서 잘해서 이제 사 년제 잘하는 팀한테 러브콜이 왔어요. 미국에서.
아.
거기에 사인까지 하고 가려 했는데 이제 드래프트가 돼서
갑자기 그나마 더 높은 프로에 가버린 거네.
그러니까 너무 야구를 깡패같이 했으니까 앞으로 진짜 둘의 앞날이 더 기대가 많이 되네.
음. 그리고 드래프트도 한번 좀 우리나라랑 미국 드래프트가 다르거든요.
일단 드래프트 삼 일 동안 해요.
네, 삼 일 동안 합니다.
네.
드래프트.
그러니까 올스타 전례 행사가 드래프트 느낌.
와.
어.
그리고 얘네는 먼저 전화를 해요.
뽑기 전에 전화가 옵니다.
뽑기 전에 전화를 해요.
아, 미리 알려줘?
네. 근데 알려주는 게 저가 십육 라운드인데 십사 라운드인가 십삼 라운드에 전화를 받았죠.
안 가지. 그러면 이, 이거 나온 김에 그 전화를 딱 받았을 때 그 어땠어요, 기분?
딱 받고,
진짜.
영어로 한번 보여주세요.
아 근데 그때는 딱 받았잖아요. 어. 딱 받고, 어, 씨발.
똑같아요.
지명 받은 거야?
네, 똑같아요.
근데, 근데 원래 사십 라운드였잖아요.
네, 똑같아요.
음.
근데 이십 라운드로 줄이면서 이 팀들이 이 스무 명 뽑는 애들을 다 계약을 하길 원해요.
아.
계약을 안 하는 애들도 있으니까.
아, 그렇지.
아, 뽑아놓고.
그래서 전화를 해서 이 라운드에 얼마 할래 말래.
아.
네, 물어봅니다.
아, 금액까지 다 들은 거네,
어.
그럼요.
그럼.
네, 맞아요.
아, 라운드까지도 얘기해주고, 그냥 아예 거기 계약, 계약금까지 얘기를 해주는구나.
네.
어.
Yasinyadeok.
타지 생활을 해본 사람은 너 규지코치님도 해봤지만 어떤 부분이 가장 미국에서 힘들었나요?
네.
저는 음. 처음에 일단 언어, 대화. 이제 여기서 공부를 하고 갔다 해도 솔직히 안 들리거든요.
음.
걔네가 진짜.
그치. 어떻게 좀 극복을 했어요? 그 힘든 점은?
일단 제가 갔던 데는 한국인 분들이 그렇게 많지 않았어요.
어, 더 좋았네, 환경적으로는.
네, 처음엔 좀 힘들었는데 지나면 지날수록 이제 저한테는 더 도움이 됐죠. 그렇게 지냈죠.
몇 개월 정도 걸렸어요?
이제 귀 트이고 제가 완벽하게 말하는 건 팔 개월에서 십 개월?
오, 진짜 힘들지.
똑똑하다, 똑똑하다. 아, 진짜 쉽지 않은 건데.
쉽지 않죠.
진짜 힘들어요. 예.
어.
저는 그러니까 이때까지 다 부모님이랑 같이 살다 보니까 그러니까 뭐 빨래, 음식,
음.
생활, 생활지.
네, 이런 거. 그리고 운동 끝나고 들어오면 피곤한데 이제 그때 또 혼자 밥 먹고 챙겨 먹어야 되고, 그렇죠.
또 빨래 해야 되고.
예. 그런 거.
그런 건 어떻게 극복했어요? 극복 뭐 아직 안 한 것 같은데.
극복을 못하죠. 예.
<laughs> 이제 한국 야구와 미국 야구, 아, 이런 거는 확실히 좀 다른 것 같다. 가장 큰 게 뭐가 있었나요?
일단 뭐 훈련 시간이 가장 다르죠.
어. 왜요, 왜요? 얼마나, 뭐가?
두 시간이면 끝납니다. 근데 이제 두 시간 내지 세 시간이 시합보다 더 센 경쟁이죠.
응. 음.
팀 안에서.
경쟁이잖아요, 야구는.
그치.
근데 자율이라 해서 자기가 안 하면 떨어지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자기 혼자 더 생각하고 더 많은 운동을 하려고 해요. 그러니까 이게 자율이 아니라 혼자만의 싸움이라고 보면, 보면 되죠.
네, 어쨌든 지명을 받고 이제 구단을 가게 되면 어떻게 보면 최지만 선수가 있었고 또 김하성 선수가 워낙 또 잘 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교류가 한번
한 번이에요, 한 번. 네, 제가 드래프트 되고 이제 입단했을 때 이제 입단 축하한다, 열심히 하라고 김하성 선배님께서 카톡 주셨어요.
음. 오. 어. 아, 또 개인적으로.
네, 어, 그리고 배트도 받았습니다.
어. 와, 배트, 배트, 배트. 샌디에고에서 섞여 있는 거, 그거.
네, 네, 네.
그거.
그거 혹시 저 줄 수 있나요?
아, 오늘
<laughs> 아, 이거 무슨 뭐를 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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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근마켓 팔려고.
어.
<laughs> 오케이, 오케이.
Yasinyadeok. 그러면은 제가 이제 다음 질문으로 어, 최병용 선수한테 미국에서 또 이름을 비와이 최, 비와이 최라고 했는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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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 이름이 이제 애들한테 얘기해줬는데 말을 못 하더라고요, 잘.
병용, 아, 아이 발음 못하는 거 병,
네, 잘 못해, 어려워서.
그 유, 유명한 그런 거 있잖아요.
네.
자, 맹유? 우열 선수는 뭐라고 불려요?
저는 저도 이름이 어려우니까 그냥 우라고 하든지
응. 우.
아, 미, 우,
하잖아요, 솔직히. 예, 그런 것도 있고.
헤이, 헤이, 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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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
예, 아, 이런 느낌이에요. 근데 그래서 애들이 뒤에 스키를 붙여요.
우스키?
예. 근데 그게 왜 그러냐면,
우, 우스키?
야, 일본이야, 뭐야?
아, 근데 그게 그게 왜 그러냐면,
스키 상대스까?
너 한국인으로 써야지, 거기는 일본.
아니, 그게 근데 그게 왜 그러냐면 제가 애들한테 하도 그러고 다녀가지고 애들이
어.
아.
스키가 애칭인 줄 알아요.
아, 아, 그래서 우스키, 우새끼 이렇게 하는 거야, 우새끼.
미국 애들이. 예. 예, 그런 느낌.
그러니까 약간 좀 친밀한 그런 별명 같이 돼버렸네.
예, 예, 예.
재밌네.
알겠습니다. 아, 저희 뭐 질문은 다 했는데 이 자리를 아까 제가 이렇게 모신 이유가 음. 이제 미국 야구를 어, 꿈꾸는 아이들이나 이제 한국에서 지명을 받지 못한 이제 학생들에게 두 분 이제 한마디씩 해준다면 좀 어떤 얘기를 좀 해주고 싶으신가요?
먼저요?
음.
저는 솔직히 현실적으로 말해주고 싶어요.
음, 음, 음.
쉽지 않다.
쉽지 않다. 아, 뭐 너무 쉽지 않지.
솔직히 진짜.
예.
네. 한국 대학 가서 그 대학에서 케이비오에 뽑히는 것보다 쉽지 않다. 그러니까 좀 잘 생각하고 했으면 좋겠어요.
음, 음,
저처럼 이제 이렇게 드래프트 되는 건 진짜 진짜 어려운 거.
정말 어려운 거죠.
진짜 야구만 하겠다는 생각으로 가야 돼요.
아, 놀지 말고.
뭐 어렵긴 하죠. 당연히 어렵죠.
음,
근데 그 벽이 절대 그렇게 높질 않아요.
음,
물론 그냥 처음에 가서 내가 이걸 해야지 하고 가서 그게 바로 되진 않을 거예요. 완전 제로에서 시작을 해야 되는 거니까.
그쵸, 그쵸.
근데 그거 자기 목표를 가지고 계속 이렇게 자꾸 도전하고 시도하고 하다 보면 충분히 될 수 있다.
음, 음, 제가 옆에서 들었을 때는 어, 이제 병용 선수 말처럼 어, 정말 너무 어렵다. 뭐 진짜 그것도 팩트고 또 벽이 생각보다 높지 않다. 이것도 팩트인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양면을 잘 생각하시고 어려운 부분도 있고 또 이게 도전할 수 있는 부분도 있으니까 많은 이제 우리나라에서 좋은 선수들이 포기하지 않고 미국 가서 메이저리그까지 어, 진출할 수 있는 그런 선수들이 많이 생겨나길 어, 응원하겠습니다. 어, 여기까지 영상 마무리할까?
네.
자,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